비문증이 있는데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요?
안녕하세요. 강남아이오케이안과 오영삼 원장입니다. 첫째, 밝은 배경을 피하시는 게 좋아요. 흰 벽이나 밝은 하늘을 볼 때 비문증이 더 잘 보이니까요. 독서나 컴퓨터 작업 시 밝기를 약간 낮추는 것도 도움이 된답니다. 둘째, 편안한 조명 환경을 만들어 보세요. 직접적인 밝은 빛보다는 간접 조명이 비문증을 덜 인식하게 해줘요. 셋째, 선글라스를 활용하시면 좋아요. 야외에서는 편광 선글라스가 눈부심과 비문증 인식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되거든요. 넷째, 눈 건강에 좋은 생활 습관을 유지하세요. 금연, 충분한 수분 섭취, 블루베리나 당근 같은 항산화 식품 섭취가 도움이 된답니다. 다섯째, 정기적인 안과 검진을 받으시는 것도 중요해요. 비문증 변화를 모니터링해야 하거든요. 마지막으로 심리적 적응이 정말 중요한데요. 대부분의 비문증은 건강에 해롭지 않으며 시간이 지나면 뇌가 이를 무시하도록 적응한답니다. 그럼 오늘도 아이 오케이 하세요.